오늘 임재하신 하나님을 바라본 자, 임재하신 하나님을 바라본 자라는 제목으로 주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사도행전의 초대교회에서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이 점점 늘어남과 동시에 구제 사역이 필요한 자들도 점점 늘어났습니다. 초대교회고 또 체계화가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구제 사역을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자들도 없었고, 그 당시에 세워진 열두 사도들이 기도하고 복음을 전함과 동시에 말씀을 가르침과 동시에 구제 사역에 함께 집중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열두 사도들은 기도하고 말씀에 집중해야 되는데 그 시간을 구제 사역에 집중하다 보니 기도하고 말씀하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줄어들게 된 것입니다. 이런 사도 상황 가운데 열두 사도들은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일곱 집사를 세움으로 그 당시에 재정관리와 또 구제 사역을 담당하게 하였습니다. 그 일곱 집사 중에 한 인물이 오늘 등장하는 스데반입니다. 그 스데반 집사의 삶은 좀 일곱 집사 중에 특별하게 또 사도행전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구-, 집사로서 구제 사역도 하고 재정관리도 하였겠지만 특별하게, 어, 그 할, 일을 하는 것을 넘어서서 성령으로 충만하여 사도들처럼 복음을 증거하는 삶도 함께 살았습니다. 당시에 구제 사-, 받을 사람들이 정말 많았고 또 그들을 돌봐야 하는 집사로서, 어, 절대적인 시간과 에너지가, 어, 필요했을 텐데 그 고된 사역을 모두 감당함과 동시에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던 삶을 스데반이 살았던 걸로 보입니다. 근데 그 말씀을 보면 스데반의 삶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기록된 것은 사도행전 육 장과 칠 장 가운데 있는데 그의 삶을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면 말씀으로요, 특별하게 복음을 전할 때 또 집사로 세워질 때 항상 그를 수식하는, 그를 이야기한 단어는 성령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의 말을 했고 성령으로 충만한 집사로 세워졌고 그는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보았고 복음을 전할 때도 성령의 말을 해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이 복음을 전할 때 유대인들은 복음의 진리 앞에 반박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스데반을 죽일 모함을 하는 것입니다. 거짓 증언자를 세워서. 그리고 거짓 증언들을 내세워서 공회에 내세워 스데반을 구석, 구석으로 몰아갑니다. 스데반 충분히 그 거짓 증언자들 때문에 억울함도 있었을 법한 상황이고 죽음의 위협과 두려움이 있을 만한 상황 가운데 스데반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사도행전 육 장 십오 절을 보면 스데반은 얼굴이 천사 같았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 그는 그 가운데서도 성령으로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성령 충만은 선택이 아니라 반드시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첫째, 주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또한 예수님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성령으로, 한량없이 주는 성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았던 것, 사, 삶 가운데 사역을 했다는 것입니다. 사도들도 오늘 스데반도 늘 성령 충만 가운데 주어진 사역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진짜 능력은 나의 어떠한 언변과 지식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스데반이 그렇게 자신을 위협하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성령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그의 마음은 평안했고 얼굴은 천사 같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스데반은 공회에서 거짓 증언으로 모함을 받고 또 대제사장 앞에 신문을 당하게 되는데요. 스데반은 자신의 어떠함을 변증하기보다 사도행전 칠 장을 보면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언약으로 오신 메시아, 또 선지자들이 그렇게 예언으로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증언했지만 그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왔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그 메시아를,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다라고 그 대제사장들과 그들을 죽일 공모를 했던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할 때 그 유대인들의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오늘 오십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분명 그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렸다는 것은 우선 메시아라는 사실에 대해서 그들도 반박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자신이 예수님을 죽였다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그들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찔림을 가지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본문에 보면 분노에 가득 차서 이를 갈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분노에 휩싸인 그 사람들에서 둘러싸인 그 스데반은 어떻게 합니까? 오십오 절을 보시면요, 그 사람들의 분노와 이를 갈고 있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있는 그 스데반은 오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모습을 보였냐? 스데반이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보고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그 하나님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그 순간 가운데 성령 충만 가운데 스데반은 사람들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그 우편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스데반은 그런 상황 가운데 인간이라는 연약함 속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죽음의 위협으로 넣으려고 하고 분노로 가득 찬 그들의 시선들, 그 상황 속에 머물지도 않았습니다. 스데반은 그 상황 속에서도 스데반에게 임재하신 하나님의 영광과 그 우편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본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봤다고 이야기합니다. 성령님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좋은 상황이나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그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를 바라본 스데반은 어떻게 반응하냐? 뭔가 눈치가 없는 듯하지만 그는 마치 뭔가 대단한 걸 본 것처럼 정말 그것을 보고 도저히 이야기하지 않고는 참을 수 없는 사람처럼 오십육 절에 그 공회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하나님의 임재를 본 것입니다. 그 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 것입니다. 그것을 본 것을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 위협이 있는 상황 가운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있는 그대로 선포합니다. 마치 그것을 전하지 않고는 버틸 수 없는 사람처럼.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서도 그의 마음은 평안과 고요함 가운데 진리의 복음을 선포한 것이죠. 마치 복음을 전하지 않는 삶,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된다면 입에 숯불을 댄 것처럼 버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눈앞에 닥친 주문진 선교를 준비하며 복음을 어떻게 전할까 보-, 고민하고 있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라는 현실을 보게 되면요, 다들 전도를 마시, 많이 하시기에 잘 아실 것입니다. 복음에 대해서 어, 얼마나 부정적인 반응이 있는 이 대한민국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지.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지혜롭게 또 하나님의 방법대로 어, 복음을 전할지에 대한 연구, 방, 방법론적인 연구도 합니다. 왜냐? 이것이 너무너무 필요하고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우리가 더 짚고 먼저 넘어가야 할 것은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임재하셨고 지금도 이 순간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느냐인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 가운데 사람과 환경과 내 자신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스데반처럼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 복음을 전하고, 전하고 있느냐입니다. 이 복음, 이 하나님의 임재를 놓치게 되면요, 아무리 우리가 지혜로운 방법론, 연구를 하게 되더라도요, 아무런 소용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오늘 만난, 어제가 아니라 오늘 만난 그 생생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과 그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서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않고서는요, 어떠한 완벽하고 기발한 방법도 능력이 있다고 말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스데반 위에 임재하신 그 하나님을 경험한 것은 어쩌다가 일어난 것도 아닙니다. 오십오 절을 보시면요, 성령으로 충만하여 그 하늘을 우러러 봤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 안에는 성령님이 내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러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늘 성령 충만한 것은 아닙니다. 성령 충만은 성령의 통치를 받는 것인데 지금 그리고 그 순간 성령님의 지배와 통치를 받는 것을 성령 충만이라고, 성령의 지배와 통치를 받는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스데반의 집사, 이 스데반의 집사는요, 스데반 집사는 직분을 받는 가운데 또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계속해서 성령이라는 단어가 붙는 것은요, 이 스데반 집사는 어제 성령 충만한 것이 아니라 그의 삶 가운데 지속적으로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매 순간 계속적으로 성령의 지배, 다스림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어제의 성령 충만이 오늘의 성령의 충만함을 보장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 성령 충만은 현재의 진행 상태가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분명 아까 내가 성령 충만 받은 것 같은데도 그러면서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면서도 여전히 인간적인 마음이 가득 차 있고 내 생각이 있고 나의 말을 하고 있으면 내가 그 안에 충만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야 우리는 살 것 같지만요, 우리가 진짜 사는 방법은 내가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제발 나를 살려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이 자아를 죽여주시옵소서, 나를 죽여주시옵소서 라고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야 하지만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을 받으면 지금 이 순간 나란 존재는 보이지 않습니다. 나의 마음, 나의 생각, 나의 마음은, 나의 말은 어디에도 간 곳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말만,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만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서 스데반의, 스데반은 그렇게 성령의 말을 계속했다고 기록하고 있죠. 그렇게 그는 성령으로 충만하여 그 안에 차고 넘치는 예수님과의 만남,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임재를, 복음을 공회 가운데 그 선포했고 결국 신성모독으로 돌로 죽임을 받게 됩니다. 유대인들에게서 돌로 죽임을 받는 것은 치욕스러운 죽음입니다. 그러나 스데반은 그렇게 돌로 맞고 죽어가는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십구 절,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육십 절, 그 순간 가운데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스데반은 돌로 맞아 죽어가는 상황 속에서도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라고 하며 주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또한 그는 주님의 마음으로 육십 절에 어떻게 기도합니까? 그 돌로 맞아 죽어가면서 그 고통 속에 있으면서도 무릎을 꿇고 주들어 주여 저들의 죄를 저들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기도하며 주님의 품에 안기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스데반은 오늘 말씀의 스데반은 당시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보면요, 예수님을 전하다 치욕스럽고 저주스러운 죽음, 지금으로 말하면 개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저 스데반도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저 스데반, 그래 예수님 전하다가 죽었구나. 예수님 전하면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서 예수님을 믿게 하는 사역이 아니라 저 삶 가운데 기적도 없고 열매조차 없는 삶 살다가 그냥 개죽음 당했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스데반 자신은 달랐습니다. 그는 외롭고 억울한 신문 가운데서도요, 돌로 맞아 고통스러워하고 치욕스러운 죽음을 당한 가운데서도요, 그 순간을 가장 영광스럽게 바라본 것입니다. 하늘의 영광을 바라본 것입니다. 왜냐? 스데반은 그곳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높은 산이나 거친 들이나 초막이나 궁궐이나 주 예수가 가는 곳, 동행하는 곳, 주 예수가 임재하는 곳이 곧 하늘나라임을 경험했던 스데반은 눈물 젖은 하늘의 씨앗, 밀알이 되어 썩어주고 주님의 품에 안기게 됩니다. 장차 그 스데반의 죽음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요, 그 스데반을 죽인, 그 스데반의 죽음을 동조했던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 회심하게 되고 평생 복음을 전하는 삶 가운데 자신이 죽-, 죽였던 그 스데반 사건을 이야기하며 많은 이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하고 주님이 임재하시면 항상 좋은 상황만 생길 것 같고 어, 그런 생각이 들지만 그것만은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판단한다면 그것은 가장 고통스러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또 사도들의 죽음, 또 오늘 스데반 집사의 죽음은요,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그 안에 임재하시고 그 가운데도 역사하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을 볼 때 우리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 놀라운 역사를 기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는 그러므로 어떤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는 그 훈련과 그 믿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속에 거할 때 그 복음은 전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고 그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을래야 일어나지 할 수 없는 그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최근에 루이스 범브란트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공산주의의 그 루마니아 목사님인데요. 공산주의 압제 가운데 십사 년 동안 그 투옥 생활을 했던 분이십니다. 왜 갇혔냐? 기독교인이라는 사실로 그는 투옥이 된 것입니다. 너는 예수님 믿지 마라. 그래서 그곳에서 말씀조차도 없습니다. 그리고 말씀도 못 볼 수 있는 눈을 없애려고 항상 어둡게 해서 그는 시력 자체가 어두워졌고 색깔을 구별할 수 없고 그의 눈에는 회색밖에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기도를 하고 싶은데, 두 손으로 하고 싶은데 기도를 하면 채찍으로, 또 너무 고문이 심하니까 고문을 할 정도로 기도를 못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기도하려고 하니까 손을 뒤로 묶어서 이렇게 수갑을 찼다고 합니다. 기도를 두 손 모아서 못하게 하려고. 그럼에도 입술로 계속 그 투옥 생활 가운데 십사 년 동안 기도를 하려고 하니까 아, 도저히 안 되겠다. 밥에 마약을 조금씩 타놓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정신이 몽롱해져서 점점 더 기도할 수 있는 힘과 기력과 이런 의식 상태가 어두워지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주기도문이라는 기도만 하려고 주기도문을 외우려고 해도 더 이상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 가운데 그 범브란트 목사님이 할 수 있었던 것은 이 기도만 계속한 것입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결국 그 십사 년 동안 투옥 가운데 이제 출소되어서 이런 간증을 합니다. 자신을 그렇게 압박했던, 두렵게 가두었던, 그리고 그렇게 고문시켰던 그 나는 투옥 생활 가운데 그 사람이 뭔가 나는 두렵고 힘들고 좀 어려웠던 것이 아니라 정말 내 삶 가운데 두려움은 하나님의 임재가 떠날까 봐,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는 그 삶이 사라질까 봐, 그것이 자기는 너무나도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이 자기를 임재하시고 만나주신 것, 그 투옥 생활 너무 힘들었지만 그것만으로도 나는 기쁘고 만족한다라고 고백을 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문진 선교를 준비하는 상황 가운데서도 또 가정 가운데 직장 가운데 선교사로 파송된 우리 모두가 복음을 전함 때문에 내가 예상치 못한 어려운 환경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이번 주운진 가운데서도 핍박이라는 것이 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날마다 매순간 이 현재 진행형으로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 그 가운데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임재하시는 주님을 바라본 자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주문진 선교 가운데 일단 제 생각입니다. 가장 속상한 순간이 언제일까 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근데 이제 주문진 선교하면서 초청하는 시간들 가지지 않습니까? 교회를 이렇게 전도했어요. 그 교회 전도해서 사람들을 막 부르는데 사람이 오지 않는 것.
그때 뭔가 저는 뭔가 속상할 것 같더라고요. 그 삼 일간 선교 기간에 열심히 전도하는데 초청교회 한다는 사람이 안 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가운데 단 한 명만 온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실 것입니까? 실망할 것입니까? 그 선교를 실패했다고 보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절대 우리는 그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단 한 명이 오더라도 그곳에 주님이 임재하시면 그 어떤 초청잔치보다 성공하고 아름다운 잔치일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상황이 어렵고 힘들고 고난이 찾아와도 이미 그 고난의 길, 어려운 길을 먼저 걸어가신 예수님, 그 모든 길을 승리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우리 위에 임재하고 계시다는 삶을 바라본다면 그 삶은 이미 보장된 삶일 줄 믿습니다. 그 삶은 이미 가장 아름답고 성공한 삶일 줄 믿습니다. 우리 주문진 선교 가운데, 또 우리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일터 가운데 우리가 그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매 순간 현재 진행형으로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며 주님의 복음을 선포하고 주 예수 하늘을 우러러보며 하나님의 영광과 그 우편에 서 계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우리의 삶, 그 삶이 하늘나라이고 그 삶보다 가치 있는 삶이 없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줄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내 영혼이 은총 입어라는 찬양하면서 마지막 그 가사 중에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는 찬양 가사를 묵상하면서 주님의 임재를 간절히 사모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 이 절 부르겠어요. 주의 얼굴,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뤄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 높은 산이 거친들이 높은 산이 거친들이 조막이나 조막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 주문진 선교와 여름 사역을 준비하면서 또 우리의 삶을 우리 내일 펼쳐질 또 앞으로 펼쳐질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간절히 사모할 것은 주 예수와 동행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며 그분의 임재를 사모하는 그 삶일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 순간 속에서도 세상을 바라보고 상황을 바라보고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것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의 영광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 임재를 사모하는 우리의 삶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